와이즈
식물원. 안녕하세요. 저희는 와이즈 식물원을 구성한 윤서연,
황혜현,
최현승,
이후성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먼저 와이즈 식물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희귀식물 연구소입니다. 희귀식물을 보관하고 식물들을 연구하는 곳입니다. 이곳은 식물 힐링센터입니다. 식물로 사람의 마음을 치료하는 곳이고 이곳은 식물밭입니다. 화장실에서 나온 거름을 쓴 밭으로 만든 채소들을 식당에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교목, 관목, 소규목 등을 알려주는 체험관입니다. 교목은 약 10m 이상 자라는 나무고 약 5m, 관목은 약 5m 이상 자라는 나무이고 소규목은 약 5에서 10m 자라는 나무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나무의 씨앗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곳은 쌍떡잎 식물, 외떡잎 식물 체험관입니다. 외떡잎 식물과 쌍떡잎 식물에 대하여 알아주고 그 식물을 키워보는 체험관입니다.
그 다음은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이곳은 <clears throat> 좋은 식물을 넣었던 좋은 물로 수영장을 만든 곳이고, 여기 사우나는 꽃잎을 넣은 따뜻한 사우나를 만든 곳이고, <clears throat> 여기 수생식물 모형은 워터슬라이드를 타고 수영장으로 가는 길에서 식물 낙엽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수생식물 체험관은 물수세미, 부들고래 옥잠, 연꽃 등이 있습니다.
이곳은 꽃꽂이입니다. 꽃꽂이 식물을 알아보고 꽃꽂이를 체험하는 곳입니다. 이곳에는 꽃꽂이 식물 4가지 정도 설명하자면 해바라기, 솔잎, 질경이, 신종셀렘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먹을 수 있는 약재를 만들고 체험하는 곳입니다. 오미자, 생강, 백목련, 황기 등 많은 식물들을 맛보고 실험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현미경 체험관입니다. 씨앗을 현미경으로 보고 체험하는 곳입니다. 이곳은 장난감을 만드는 곳입니다. 식물을 이용해서 뿔피리 같은 장난감을 만들고 대나무 활, 대나무 물총, 팽이 등을 만듭니다.
여기는 식물영화관입니다. 식물에 대한 영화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엔 서커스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식물들이 하는 서커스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여기는 숙소입니다. 숙소에서 사람들이 막 1박 2일 같은 곳을 하는 사람이 숙소에 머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카페입니다. 허브차 같은 것을 제공할 수 있는 곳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와이즈 식물원 팀이었습니다.